안전!
안전!
바로! 안녕하십니까? 네, 김 대표입니다. 지게차 덧발 용접의 달인 우리 노수건 대표님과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대표님이 몇 톤부터 몇 톤 지게차까지 덧발을 지금 만들고 계십니까?
일 톤부터 육십오 톤까지 다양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영업용분들이 대표님 덧발은 품질이 우수하고 제일 마지막 부분, 이 부분이 휘지 않는다는데 그건 어떠한 장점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용접도 잘해야 되고 재료도 좋은 재질에서 어, 좋은, 어, 강한 덧발이 나옵니다.
이 덧발은 지금 혹시 몇 톤입니까?
삼 톤발입니다.
회사는요?
동양중공업
동양중공업. 발 길이가 몇 미터입니까?
천이백에서 삼천오백까지 다양하게 나옵니다.
삼천오백.
예.
대표님, 여기는 무슨 작업을 하는 거예요?
조립 작용, 조립.
일 차적으로 가공을 해서
예. 조립을 해서 용, 용접으로
조립을 해서, 아, 자, 이쪽 오겠습니다. 그, 이쪽 부분은 용접. 그럼 우리 용접사는 몇 년 동안 하신 분이에요?
한, 뭐, 한 이십, 한 오 년 정도 됐어요.
이십오 년.
예.
이 부분을 지금 용접하고 있는 겁니까, 대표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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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완전 이렇게.
예, 예.
아, 완전 세밀하게. 세밀하게. 예. 음. 그 다음, 여기는 지금 예, 어떠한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까?
용접을 해서 다듬질.
예. 아, 그럼 용접한 부분이 좀 울퉁불퉁하니까 깨끗이.
예. 예, 일명 똥이라고 해서.
아, 일명 똥, 똥, 오케이.
여기, 예, 여기 피면은 어, 좀 지저분하니까 좀 매끈하게 다듬질 해주는 거예요.
예. 아, 갈아서 작업 좀만 좀, 좀, 한 거 좀, 좀 보여주세요.
예, 예, 예. 아, 그,
대표님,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뀌죠?
네네네네.
네.
이렇게 다듬질해서 이렇게 바뀝니다.
예, 이렇게 다 바뀝니다. 완전히 세밀하게 김 대표가 보니까 이렇게까지 세밀하게 이렇게 깎는 이유는 혹시 뭐 있습니까?
예, 일단은 용접을 해놓으면은 거친 부분을 매끄럽게 다듬질을 해놓은 거예요.
네.
예, 예, 예.
아, 우리 반도기업 노수건 대표님께서 이렇게 지게차의 덧발의 달인, 용접의 달인 우리 노수건 대표님께서 이런 부분까지 세밀하게 마무리해서 전국 어디든지 배달해드립니다. 우리 덧발이 장점에 대해서 한번 좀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우리 반도기업 지게차 덧발은 오랜 한 이십육, 육, 칠 년간 오랜 경험에 의해서 아주 덧발만 전문으로 예, 제작해서 전국의 모든 영업용 전문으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저희, 예, 저희 덧발은 어, 강한 내구성, 높은 강, 어, 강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지금까지 예, 김 대표는 지게차 덧발 용접의 달인 반도기업 노수건 대표님과 인터뷰했습니다. 예. 앞으로도 김 대표는 부품 일체에 대해서 모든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드리겠습니다. 안전!